오늘은 홈플러스에서 파는 고백스시 후기 들어간다. 내가 산 건 25,990원에 31개 초밥이 들어있는 것이다. 연어초밥 11개, 장어초밥 4개, 광어초밥 5개, 그리고 11개 새우초밥으로 구성되어 있다. 솔직히 나는 연어초밥이랑 장어초밥만 먹어서 나머지 초밥은 별로긴 하지만 그래도 마트 초밥은 마트 초밥 특유의 맛이 있어서 아주 가끔씩은 먹게 되더라.
니 원래 회랑 초밥 같은 거 별로 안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나?
그러니까 이렇게 먹으면서 즐기려고 노력하는 것이다. 아무튼 얼마 전에 홈플러스가 폐업 위기에 몰리면서 고백스시 메뉴도 며칠 동안 없어졌었다. 홈플러스 진짜로 망하나 싶어서 기분이 참 안 좋았는데 다시 고백스시가 나오길래 잽싸게 다시 구매해봤다.
그래, 니 사연은 이제 그만 말하고 맛이 어떤지 말해봐라.
뭐 그냥 무난한 마트 초밥이다. 왼쪽 상단에 있는 6개 연어초밥은 졸라 맛있다. 연어 부위가 뭔지는 모르지만 아무튼 살짝 기름지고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진하더라. 근데 밑에 연어 초밥은 5개는 솔직히 무슨 부위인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별 맛이 안 나더라. 장어초밥은 식감이 미끌미끌 하던데 초밥집에서 먹는 장어는 아닌 것 같더라. 솔직히 저거 무슨 장어인지 모르겠다. 에일리언 장어인가? 새우초밥이랑 광어초밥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먹었고 별 맛도 나지 않았다. 그냥 햇반 대용으로 나중에 다른 반찬이랑 같이 먹었다.
그럼 결국 연어초밥 몇 개 먹으려고 저걸 산 거네. 빙신이네.
내가 봐도 그런 것 같다. 다음에는 연어초밥만 사서 먹어야겠다.